탐욕의 심판, 핏줄의 잔혹한 복수극.
현아와 수민이는 어려서부터 함께 자란 둘도 없는 친구였다. 하지만 운명은 엇갈렸다. 명문대를 나오고 미모까지 갖춘 수민은 도박꾼 남편을 만나 바닥을 쳤고, 평범했던 현아는 성공한 벤처 사업가와 결혼해 호사를 누렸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두 친구는 같은 날 같은 병원에서 출산했다. 현아는 자신의 불우한 핏줄을 수민의 부유한 운명과 바꿔치기 할 계획을 오랫동안 품어왔다. 현아는 간호사가 없는 틈을 타서 조용히 두 아기의 이름표를 바꿔치웠다. 현아의 행동을 수상하게 여겼던 수민은 현아가 바꾼 이름표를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았다. 이중 바꿔치기였다. 그렇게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현아는 이십 년간 자신의 딸을 수민의 친딸로 오해한 채 딸 유민이를 학대했다. 유민은 현아의 폭언과 구타 속에서 영혼이 갉아먹혔다. 현아는 매일 수민의 집을 드나들었다. 수민이의 딸 지우가 자신의 친딸인 줄 굳게 믿고 있었다. 행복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며 대리만족과 환희를 느꼈다. 현아는 언젠가 때가 되면 지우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힐 날을 기다렸다. 수민은 그 모든 현아의 환희를 묵묵히 지켜보았다. 유민이는 엄마의 극심한 학대에 오래전부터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 자살을 시도한 유민이를 보면서도 현아는 너무나 담담했다. 그렇게 죽고 싶으면 혼자 조용히 죽어. 병문안을 온 수민에게 현아는 사실은 유민이가 수민이 친딸이라고 고백했다. 이런 현아를 수민은 차가운 눈빛으로 응시하면서 말을 했다. 아니, 유민이는 내 딸이야. 내 딸 지우의 왼쪽 팔목에는 반달 모양의 붉은 태반이 있었지. 우리 남편처럼. 넌 그 징표를 놓쳤고 난 내가 다시 바꾼 이름표를 다시 제자리에 돌려놨어. 이 모든 사실을 믿을 수 없었던 현아는 유전자 검사를 했고 친자관계 성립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결과를 받았다. 현아는 충격으로 무너져 내렸다. 자신이 이십 년간 지옥처럼 학대했던 아이가 자신의 친딸이라니. 수민이는 현아를 째려보면서 매몰차게 말을 했다. 이십 년간 내가 내 딸인 줄 알고 내 딸에게 했던 그 모든 모진 말과 구박, 그리고 지금 유민이가 이렇게 아파하고 있는 모든 대가를 내가 치르게 될 거야.